이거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이끌어가고 계시나요?
어, 일단 동작 에프엠은 주인, 주민들이 직접 이제 주인이 돼서 참여하는 그런 어, 참여형 마을 방송국이고, 이렇게
그렇죠. 네.
음.
이제 방송의 기획부터 어, 섭외, 진행, 편집, 홍보까지,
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 모, 이 모든 과정을 예, 직접
압니다, 알아요. 예. <laughs>
알죠, 알아요.
이제 주민들이 하시는 거고, 이제 동작 에프엠 그런 것들을 교육하고 또 서포트하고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음.
또 동작 에프엠은 이제 어, 지역 주민들이 또 이 서포터즈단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오.
그렇게 후원 회원들이 좀 계시고,
좋다.
진짜요?
어.
네. 그래서 이제 동작 에프엠은 동작구 주민들의 사랑을 먹고 삽니다.
아!
<laughs>
<laughs> 어, 국장님 멘트.
그렇지.
멘트 준비하셨네.
어, 네. 네,
네, 멘트 준비하셨어.
<laughs>
준비하셨어요.
국장님이 아니고 직접 진행도 하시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
저는 예,
<laughs>
하세요?
예, 항상 마이크 뒤에 있습니다.
해도 될 목소리인데.
어, 하셔도 되는데 일단 그 배 나오시는 게 좋은가 봐요.
음, 그러니까. 그런가 보네요. 그, 그러니까,
진행 안 하시고 자꾸 그렇게 앉아 계시면 배 나온다고요.
네.
그러니까.
그, 그 보니까 마을 방송이 그러니까 어쨌든 굉장히 시민들이랑 주민들이랑 가까이에서 소통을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음.
예.
음.
네, 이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국장님이 생각하시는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저희 방송 중에 청소년 방송이 되게 많아요.
네.
예, 이제
그런 거 좋아요.
아, 맞아요.
중학생, 고등학생 친구들, 사실
맞아요.
음.
학교에 방송반 없는 학교는 하나도 없잖아요. 다 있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네.
근데 아마 경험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학교 방송반은 또 아이들이 막 하고 싶은 이야기 자유롭게 하는데 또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죠. 거기도 좀, 예, 바라보는 눈들이 많아서, 예,
있죠. 예, 있고, 예.
네.
예. <laughs>
어, 근데 이제 그 안에서 못 푸는 이야기들을 그 청소년들이 동작 에프엠에 와서 방송을 만들거든요.
네. 음.
얼마나 고민도 많고 정말 이렇게 그 번뇌에 날마다 휩싸이는 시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이제 그 방송에서 어, 이야기를 하- 하면 그 방송을 이제 그 가족이나 특히나 부모님들이 듣고서
맞아요.
아,
어, 저희한테 연락을 해요.
그렇죠.
아, 요즘 얘가 이게 문제구나, 이것 때문에
괜찮다.
음. 어, 네.
힘들어하는구나.
어.
사실 직접 집에서는 어, 말 못하고 서로 좀 이렇게 어, 그런 분위기인데 이제
말 못하죠.
네.
그 방송을 통해서 어, 집에서 단절됐던 그런 관계들이 또 조금 조금씩 이어지고
음. 음.
회복되고.
있습니다. 네.
아, 좋다, 좋다.
특히나 동작 청소년들이 그쪽으로 굉장히 잘해요.
음.
제가
아,
음.
혁신교육지구 때문에 동작 청소년들을 많이 만나는데 정말 그쪽으로
음.
아.
재능도 뛰어나고 어, 할 말 하는 청소년들입니다.
네.
아,
음.
어, 네.
동작 청소년 화이팅!
어, 그러니까요.
<laughs>